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여러분은 코인 투자 정보 어디서 찾으시나요? 혹시 너무 많은 이슈 때문에 진짜를 놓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코인 시장을 파헤쳐서 진짜 배기 뉴스를 선별해 드립니다. 그럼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코인 파헤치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티 전문 미디어 테크엠의 이수호 부사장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 어디 출장 갔다 오셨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부산인가요, 어디?
아, 네.
예.
국제 게임 전시회 지스타라고 이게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하는 행사인데요.
예. 예.
또 올해는 그 게임 산업의 어떤 그 신작을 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재미는 있었어요.
음. 뭐 재밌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재미있었던 게 게임보다는 오히려 그 play to earn이라고 요즘 그 피투이라고 부르는 예, 돈 버는 게임 코인 이거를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더라고요.
예. 음. 우리 계속 우리 방송에서 얘기했던 거죠. 예. 예. 음.
그래서 이번 지스타의 어떤 신제품을 공개하거나 그런 분들도 게임 자체보다도 오히려 이런 쪽에 좀 더 포커싱을 해서 홍보하는 분들도 꽤 많아서 이색적이었습니다.
음. 음. 예. 아, 게임 페스티벌 가는데 게임보다는 코인 얘기를 많이 하더라. 아, 뭐 이런 <laughs> 재밌는 일이 있었군요.
네. 세상이 확실히 예, 바뀌긴 바뀌었구나라는 걸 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오늘도 그 비슷한 이제, 어, 얘기들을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에, 오늘도 이제 키워드 세 가지 좀 준비해 오셨죠?
네.
예.
네, 일단 세 개의 키워드를 또 준비해 봤는데요.
네.
첫 번째 키워드는 게임코인 합종연횡, 두 번째 키워드는 NFT 없이 못 사는 미술시장, 세 번째 키워드가 좀 재밌는데요.
네. 네. 네.
위믹스 vs 클레이 vs 테라.
네.
보시면 이게 세 개 다 우리나라 국산 코인입니다.
아, 국산 코인들.
이름은 다 영어인데 국산 코인 삼 대장이 최근에 규모를 엄청 키워서 이걸 한번 좀 짚어보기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럼 첫 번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코인 합종연횡. 지스타에서 지금 게임 코인 많이 보고 오셨는데, 예.
네네네.
합종연횡이라, 예. 서로 이제, 어, 이합집산하면서 이제 뭐 세력을 이제, 예? 어, 손을 잡고 손을 풀고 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예.
뭐 아까 박사님께서 삼국지 얘기하셨는데 이 합종연횡이라는 의미가 결국은 쉽게 말해서 어떤 나 혼자 독단적으로 시장을 끌어간다라는 게 아니라 함께 판을 키우기 위해서 서로 이합집산하면서 손도 잡고 서로 파트너십도 맺고 뭐 요런 얘기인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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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 국내 게임사들이 최근에 이제 일제히 P2E 시장 참전을 선언하고 있어요.
네.
뭐 처음에 이제 위메이드라는 회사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고, 그거를 이제 멍하니 바라보고 있던 게임사들도 어, 시장 규제가 조금씩 풀리나?
음. 음.
이런 거를 좀 체감을 하고, 또 우리나라랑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규제가 심한데 그런 규제가 덜한 즉 금융 시스템과 인프라가 좀 낙후된 그런 국가에 이제 게임을 수출한 곳들이 이런 피투이로 재미를 좀 보니까 뭐 아, 앞서 말했던 위피, 위메이드가 대표적인 사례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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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카카오게임즈, 컴투스, 게임빌 같은 곳이 속속 이제 참전을 선언을 했고, 최근에 이제 엔씨소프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게임사잖아요.
음. 음. 네.
엔씨소프트도 그동안 한 번도 이쪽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없었어요.
음.
근데 엔씨소프트도 이쪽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발언을 했고요.
네.
뭐 넥슨은 아시겠지만 뭐 이미 코인 거래소도 이제 갖고 있고 워낙 이쪽을 준비를 많이 한 곳인데, 넥슨 본체가 아니라 그 밑에 개발사들이 지금 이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개발사들이 준비하고 있다라는 건 단순히 코인을 거래하는 시장이 아니라 게임에 붙여보겠다라는 의지를 이제 표명한 걸로 받아들여지는데요.
음.
또 넥슨의 경쟁사인 넷마블도 최근에 이거에 대한 연구개발팀을 출범을 했습니다.
음. 음.
아마 내년 이월, 늦어도 내년 삼월 정도는 구체적인 사례를 발표할 거로 이제 알려져 있고요. 왜 이들이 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모든 게임사들이 다 P2E 뭐 게임 코인에 지금 뛰어들고 있다.
예. 안 하는 게임사가 이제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인제 왜 서로 손을 잡느냐? 그냥 혼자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들이 각자 자기네 플랫폼을 갖고 자기네 게임을 갖고 자기들이 코인을 만들어서 발행하면 되는데 이게 요즘 분위기를 보면 좀 이렇게 미묘해요.
음. 음. 음.
우리가 혼자 할 거야! 라고 선언하는 곳들도 결국은 파트너를 찾고 기존 게임 사업이랑 좀 다른 흐름으로 가고 있어서 이 원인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 핵심은 이겁니다.
네. 음. 예.
문제는 이들 모두 국내에서 가상자산 결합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규제 때문에.
네. 우리 여러 번 얘기했죠. 그 게임에서 뭐 코인을 벌어 가지고 저 환전을 하는 건 현재 우리나라에서 불법이다.
예. 안 됩니다. 예, 사행성이고 바다 이야기 같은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주무부처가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산하의 게임물 관리위원회라는 곳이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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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정부는 여전히 불법이라는 규정을 고수하고 있고 이번에 지스타 가서도 저희가 만났어요.
음. 음.
거기서도 이제 직접 위원회 원장님이 안 된다.
음. 음음.
법이 개정되지 않는 한 사행성에 따른 우려는 계속될 것이다.
음.
그래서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할 거면 해외에서 해라.
음.
우리나라에선 안 된다.
음.
라는 건데 이게 왜 합종연횡의 근거가 되냐면 국내 게임사 중에 해외 인프라를 갖췄거나 해외에서 통할 수 있는 히트 게임을 갖춘 곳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게임 자체가 해외에서 성공한 곳들이 많지 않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네. 음.
그러기 때문에 이게 또 게임의 본질적 재미와 인지도보다는 유동성을 먼저 앞세워야 흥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유동성이요? 여기서 유동성은 뭐죠?
돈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아 예.
뭐 말레이시아에 뭐 이렇게 압둘라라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그냥 땡땡땡 게임이 있는데 모르는 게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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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도 그는 태어나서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이게 한국산인데 이 게임을 가서 너 이거 해 그러면 안 합니다.
음. 음. 뭐 예 뭔지 모르겠죠.
재미가 없고 문화적 차이도 있고.
예.
근데 이 게임 안에서 돈을 번다라는 걸 알면 합니다.
하면 예예. 음.
그렇게 성공한 게 바로 위메이드입니다.
음.
이 사례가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 엔씨소프트, 넥슨, 넷마블 다 아는데 이쪽 시장에서는 엔씨소프트가 누군지 모릅니다.
네. 음. 음. 음.
뭐 북미 이용자들은 알지만 이런 동남아 이용자들은 아예 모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P2E 서비스를 구현하려고 해도 결과적으로는 해외의 어떤 그 환금성, 유동성을 갖춘 또 이 유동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거래소에 상장이 된 그런 가상자산이랑 함께 사업을 해야 시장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수 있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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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선 또 위믹스라는 성공 사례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계속 몇 주 전부터 얘기했지만 위메이드라는 회사가 그렇게 큰 회사가 아니에요.
지금 네. 음. 음. 음.
이게 판교에도 보시면
판교에 뭐 조그만 회사였다고 그랬잖아요. 예.
한글과 컴퓨터 옆 건물인데 건물이 작아요.
음. 음.
엔씨소프트의 한 십분의 일? 되게 작은 회사인데 이번에 지스타 가서 보니까 이 회사 그 대표님 만나려고 막 줄을 서더라고요, 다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도 한 달 전에는 이제 골드만삭스 투자 설명회에 나갔었고 이번 주는 이제 제이피모건 설명회에 나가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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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니까 해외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하다 보니까 더 이상 큰 게임사들도 자존심을 이제 부릴 때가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위믹스가 이제 해외에서 큰 성공을 이뤘 이뤘으니까 인제 '거기 어떻게 같이 가면 안 될까?'
예. 그렇죠.
이제 이런 생각을 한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 또 이 위믹스가 해외에서 워낙 상장도 잘하고 해외에서 유동성이 많이 나오니까 지금 이 위믹스 기반의 이용자만 하루에 백오십만에서 이백만 정도가 몰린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한 게임으로 유명한 엔에이치엔, 이천십삼 년에 게임 대상이라는 걸 받았던 액션스퀘어, 조이시티, 슈퍼캣, 지금 제가 말한 이들 모두 메이저 게임 개발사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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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게임 개발사인데 이들이 모두 위믹스에 손을 벌렸어요.
음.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우리 좀 도와달라.
예. 음.
근데 일각에서는 카카오게임즈가 위믹스와 손을 잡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어요.
음. 음. 음.
사실 카카오게임즈 입장에서는 되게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 일입니다.
음.
우리나라를 또 대표하는 굉장히 큰 회사잖아요. 근데 보시면 카카오게임즈는 해외에서 흥행한 게임이 많지 않습니다.
음.
카카오톡이 우리나라에서는 일 등 메신저인데 미국에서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을 쓰고 또 아시아에서는 라인을 쓰다 보니까 카카오게임즈가 사실 내수 사업에 되게 최적화된 회사예요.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P2E를 해서 해외 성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또 필요한 게 위믹스 같은 그 환금성이 나오는.
음.
근데 카카오게임즈는 안에 이미 자체 코인이 있습니다.
음.
보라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코인인데 아직 카카오게임즈가 보라를 게임에 적용하진 않았어요.
예. 음. 음.
하지만 위믹스는 적용해서 성공한 사례들을 여러 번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게임즈는 어? 위믹스랑 같이 할까? 위믹스랑 함께하면 위믹스가 갖고 있는 이용자 풀이나 아니면 이쪽 시장의 어떤 이용자 데이터, 환금성 그런 걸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굉장히 물밑 협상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음. 그렇게 또 연결이 되고.
근데 또 위믹스는 카카오 클레이튼 기반으로 만든 곳입니다.
예. 음.
즉 카카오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코인이 아니에요.
음. 그렇군요 또.
그러니까 충분히 서로 기술적으로 연계가 가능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본사와 프랜차이즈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음. 음.
클레이튼과 위믹스의 관계가 서로 충분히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는 기술적 제휴가 돼 있는 상태고, 또 카카오게임즈 대표님이 위메이드 전 대표님이십니다.
음. 음. 음.
또 둘이 경영진들끼리도 되게 친해요.
음.
그렇다고 이 클레이 게임에, 아까 그 이 클레이튼 게임에, 카카오게임즈 게임에 위믹스 코인을 쓰는 게 아니라 위믹스와 보라가 서로 함께 돌아가는, 즉 게임 안에서 얻어지는 재화는 보라로 얻되 보라가 위믹스로 교환이 돼서 위믹스로 해외 거래소에서 파는, 즉 돈을 버는 건 위믹스로 버는데 게임 안에서의 재화는 보라만 돌아가게 하는 어떤 이러한 형태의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음. 음. 음.
또 만약에 이 협상이 결렬될 경우에는 클레이랑 보라랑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카카오 게임즈가. 또 이런 사례가 컴투스랑 게임빌도 있습니다.
네.
여기도 그 게임 한류로 유명한 수출 게임사인데요.
음.
이 두 게임사 이제 오너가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같은 이제 그룹으로 묶이고 있는데 이 회사도 최근에 자체 코인 발행을 선언을 했어요.
음. 네.
제가 이 회사도 삼 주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최근에 선언을 하면서 어떤 코인이랑 같이 할까 싶어서 봤는데 테라랑 손을 잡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테라라는 코인도 이제 우리나라 코인인데 해외에서 디파이로 인지도를 많이 쌓은 코인입니다.
네. 음.
즉 금융 서비스로 자리를 잡은 코인인데 이 테라가 게임을 하겠다고 컴투스랑 손을 잡은 거예요. 근데 이게 가만히 보시면 이 게임빌과 컴투스가 그저께 제나애드라는 곳을 인수를 했는데 이 제나애드가 뭐 하는 곳인지 봤더니 광고 서비스인데 우리 광고를 보면 이제 코인을 주는 그런 광고 서비스인데 여기가 또 보라를 쓰고 있더라고요.
음. 예. 음. 음. 음.
보라랑 파트너십을 맺어서 보라 코인을 쓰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즉 컴투스랑 게임빌이 제나애드를 인수했다는 건 보라의 생태계, 보라가 어떻게 쓰이는지도 들여다볼 수 있는 환경이 됐다라는 거고, 이건 즉 카카오게임즈랑도 언제든 손을 잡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
음.
즉 지금의 P2E 트렌드는 특정 사업자에 올인하지 않고 다양한 곳에 발을 걸치며 사업을 추진하는 게 최근의 트렌드다.
음.
그러니까 즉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종연횡이라는 키워드를 들고 나오셨군요. 예.
그러니까 다양한 파트너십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계속 좀 지켜봐야 돼요.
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게임 코인들 합종연횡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현황들을 쭉 짚어봤습니다.
네네.
두 번째, 이 미술 시장으로 확 넘어가네요. NFT 없이 못 사는 미술 시장 이겁니다. 예.
이게 어제 이제 그 어제가 아니고 이십삼 일 날 업비트가 발표한 건데요.
네. 음.
지금 업비트 보시면 이제 그 코인 거래하는 호가창 위주로 서비스가 구현이 돼 있는데 업비트 안에 그 NFT 베타라는 서비스가 이제 한번 클릭을 하시면 넘어가는 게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것도 예전에 카카오의 우리 클립드롭스 얘기했던 것처럼 엔에프티를 사고 파는 플랫폼인데요.
음. 아, 그런 걸 이제 새로 만들겠다 이런 거네요.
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름이 지금 베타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직은 테스트 단계라는 의미인데 이십삼 일 날 출시가 됐는데 이미 출시 첫날에 대박이 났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러니까 이 엔에프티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거래가 굉장히 많이 잘 돼요.
음. 음.
어, 기본은 뭐 수십만 원, 수백만 원, 많게는 막 수천만 원, 수억 원대까지도 거래되는 사례가 나오더라고요.
음. 네.
제가 이걸 좀 살펴봤더니 NFT 트럭 바이어 영 점 일이라는 작품은 최저가가 이십만 원, 최고가는 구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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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또 올림픽 NFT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이제 천만 원대.
음.
그러니까 발행량이 적을수록 희소성이 높아서 되게 비싼 가격에, 네, 당연한 얘기긴 한데 또 보니까 그 게임 개발자분인 것 같아요.
뭐 당연하겠죠. 예. 음. 음.
게임 개발자분도 이게 마구마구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거를 아이피를 활용해 만든 엔에프티가 있는데 이것도 막 몇백만 원대 거래가 되더라고요.
음. 예.
이거 네.
실제 막 거래가 되고 있다. 인제 우리나라에서 엔에프티가.
제가 봤 제가 사실 미술에 대한 조예는 없는데 이게 되게 충격적이었던 게 이제 어제 한 작품이 이억 오천만 원에 낙찰이 됐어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게 실제 판매 가격이 오백만 원짜리 그림인데 업비트 NFT 마켓에 올라왔다라는 이유만으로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가 이거 사진을 좀 준비를 해 봤는데 이게 지금 이억 오천만 원짜리 NFT 그림입니다.
음음. 네. 음.
그러니까 이거의 사진 이름은 이제 그 작가 이름은 장콸이라는 분인데요.
그렇군요. 예. 예.
한국 분이시고 이렇게 그 그림 그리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저걸 디지털로 인제 소유를 하게 되는 거죠? 저걸 엔에프티로 해서 사게 되면.
그렇죠. 이, 이 NFT 판권을 이제 소유하시게 되는 거고요.
예. 음음.
여기서 얻어지는 이제 수익을 이제 향후 이제 일부 이제 쉐어를 받는 방법도 있는데 아마 지금 이거는 그런 방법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왜 사나 물어봤더니 지금은 그냥 이제 자랑.
음음. 예. 아.
나 이거 갖고 있어.
음.
단순히 현재까지는 그런 이유인데 아마 지금은 초기 시장이라고 그렇지 아마 그 뒤부터는 분명히 수익을 쉐어받는 구조로 발전할 거로 보여지고요.
네. 음. 음.
이게 수익이 될 거라고 믿고 어쨌든 매매하는 거로 생각이 돼요.
음.
이들 분들도. 그리고 거래 수수료 일부는 이제 창작자에게 분배되는 선순환 구조인데 자주 거래될수록 비싼 값에 거래될수록 창작자에게 수익이 돌아갑니다.
음. 음.
근데 제가 앞서 말했듯 이 그림이 원래 오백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판매가가 이억 오천만 원에 엔에프티가 됐다 보니까 이 미술 시장에 계신 분들이 이게 지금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음. 음. 음.
내가 지금 그림 그릴 때가 아니고 이거 NFT 빨리 만들어서 팔아야겠다.
음. 아 일단 그림을 그려야지 그다음에 팔 거 아니에요.
그림을 그려서 팔아야겠다.
아 예. 예.
이거를 뭐
예.
다들 이렇게 좀 이렇게 현타라는 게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제가 좀 전화를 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지금 미술 시장 일부가 이미 NFT 쪽으로 많이 왔어요.
음. 예. 음. 네.
그러니까 서울 옥션이라는 것도 경매 시장에 되게 큰 손이잖아요.
음.
이쪽도 지금 엔에프티를 준비하고 있고요. 우리 그 최근에 별세하신 노태우 전 대통령의 따님이시고 그 미술 시장 쪽에서 되게 큰 손이라고 예, 불리는 노소영 나비 아트센터 과장님도 제가 최근에 뵀는데 NFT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네. 예. 노소영 관 관장. 예. 네. 음. 음음.
지금 나비 아트센터도 이쪽 시장에 되게 준비를 많이 하시고 실제로 이쪽 서비스를 되게 많이 내놨어요.
네. 음.
이미 엔에프티로. 저희가 몇 달 전에 한번 다룬 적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NFT 경매 낙찰 사례도 되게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음. 네.
카카오도 이걸 하고 있고 이제 위메이드도 이거를 시작을 했어요.
음. 음.
최근에 위메이드도 이제 게임사다 보니까 게임 그래픽과 일러스트레이터라고 하는 그 게임의 초반 이제 초안 그래픽 이런 것들도 엔에프티로 파는데 이게 이제 팔 때 보니까 팔만 위믹스에 낙찰이 됐는데 이게 저희가 삼 주 전에 위믹스 가격이 이제 칠천 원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렇네요. 예. 예. 음. 음. 네.
근데 이제 지금 가격이 위믹스가 또 엄청나게 많이 올라서 네, 지금 이 낙찰된 거 가격을 보니까 이제 천구백만 원, 현 시세로 사천오백만 원 이렇더라고요.
뭐 한 한 삼만 원대까지 올랐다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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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과거의 가격이, 살 때 가격이.
음.
근데 지금은 이십억이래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사신 분은 천구백만 원에 산 게 이십억이 된 겁니다.
음.
즉 이거를 누군가가 또 만약에 산다면 이분은 이제 이십 배 수익을 얻으시는 거겠죠.
음.
그러니까 이런 NFT 시장의 굉장한 일종의 버블인데 이 어떤 작품성이라기보다는 그냥 엔에프티가 엄청 화두고 이 그림이 엔에프티로 나오면 일단은 사고 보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 주의할 부분은 있으나
음. 음. 하여튼 엔에프티로 거래가 되고 있고 실제 미술 그러니까 디지털 미술 작품들이 거래가 되고 있고 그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다.
예. 네.
여기까지는 인제 맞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를 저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는 이런 그림이 엔에프티로도 거래가 된다는 건 실제로 앞으로 거래가 가능한 디지털 자산의 자산 유동화가 되게 빠르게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예. 음. 음. 음.
예를 들자면 이모티콘.
음. 네.
저 이모티콘 지금 카카오 이런 거 사고 있잖아요.
음.
그런 게 엔에프티로 올라왔을 경우에는 되게 가격이 비싸게 거래될 수 있어요.
음.
앞으로는.
나만이 쓸 수 있는 뭐 이모티콘이다.
이모티콘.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네요 또.
이게 조선일보도 보니까 예.
여러 가지 인제 비즈니스들이 생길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백 주년 이모티콘 같은 거를 카카오에서 이벤트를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조선일보도 백 주년 이모티콘 이런 거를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판다면 어, 충분히 충성 독자들은 살 수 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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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어떤 언론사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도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다.
음. 음.
근데 그렇다면 코인 거래소는 이걸 왜 하나?
음.
작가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NFT 뛰어든대지만 코인 거래소도 지금 이걸 하는 이유는 단순 코인 중개로는 앞으로 돈을 벌기 어렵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엔에프티가 어떤 가상자산의 대중화와 촉매제 역할로 활용하는 동시에 사실 특금법 이후로 코인 거래소가 딱 정립이 되고 정부의 규제를 받기 시작하면서 거래소가 막상 돈을 버는 게 되게 은행처럼 된 겁니다.
음.
딱 이제 예대 마진이 딱 정리가 된 것처럼 지금 코인 거래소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딱 정해져 있어요. 빗썸과 업비트가 같은데 정부 규제 때문에 뒤로 돈도 못 받습니다.
네. 네. 음.
이제는. 그러니까 활로 개척을 위해서라도 이런 다양한 디지털 상품을 만들어야 코인 거래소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 어 미술 시장 가지고 NFT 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걸 한번 어 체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로 넘어가죠. 세 번째는 위믹스 대 클레이 대 테라, 아, 이렇게 했는데 이미 뭐 첫 번째 키워드 할 때 이름들은 다 나왔네요. 위믹스, 클레이, 테라. 예.
네, 이게 좀 되게 자극적일 수 있는데 이 세 개 코인의 시가총액을 합하면 얼마인 줄 아세요, 박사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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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엄청날 것 같으니까 저한테 물어본 것 같은데.
대략
예.
네, 지금 세 개 합하면 시가총액이 백 조입니다.
음.
그러니까 백 조라는 돈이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엄청난 돈이네요. 그러니까. 예. 예.
지금 우리나라 코스피 이제 제일 큰 회사가 삼성전자인데 지금 한 삼백 조, 삼백오십 조 왔다 갔다 할 텐데 이 백 조라는 돈이 정말 큰 돈인데 그만큼 코인 자산 시장에 이만큼의 돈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고요.
음. 음. 네. 음. 음.
이게 외국 회사가 아니고 또 우리나라 회사라는 게 되게 이제 중요한 건데
음. 그래서 이 셋을 들고 나오신 거는 이제 K 코 코인의 대장 누구냐? 예.
누구냐, 누가 될 것이냐인데
세계 중에 누가 될 거냐? 아, 이런 얘기죠.
네, 사실은 셋을 이제 세워서 비교한다라기보다는 이 세 개의 코인에 이렇게 백 조라는 돈이 와 있다라는 건 그 밑에 파생되는 새로운 또 생태계가 열릴 거고 또 다른 자본이 계속 이 근처로 모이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예. 음. 음. 네.
그렇다면 얘네들이 왜 이렇게 덩치를 빠르게 불리게 됐냐?
음.
사실은 셋이 이제 출현한 시간은 다 이천십팔 년 이후로 같습니다.
네.
다 이제 삼 년, 사 년 정도 됐는데요.
음.
이들 모두 올해 말에 본격적인 활황기에 진입을 했습니다.
음.
다 이제 전 크게 못 크고 이제 시가총액이 작았던 시절도 있었는데 이 거래소 서비스의 기본적 법률 틀이라고 할 수 있는 특금법이 올 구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도입이 되면서 거래소가 법적 형태를 띠기 시작하면서 이들 세 개의 코인도 나름의 법적 지위를 획득을 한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근데 최근에 금융위가 아이씨오나 아이이오를 단계적으로 허용할 것이다.
음.
그러니까 아이씨오는 불특정 다수에게 코인을 파는 거고 아이이오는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어떤 정해진 사업자가 거래소와 함께 어, 코인은 일종의 그 주식 아이피오 하듯이 아이피오랑 되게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음.
그런 형태를 단계적으로 허용, 허용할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근데 이런 형태를 이미 시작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음.
바로 일본입니다.
네.
일본은 이미 이런 유사한 형태로 코인 시장을 영위하고 있고 특히 규제 시스템도 이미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민간 사업자에게 모든 권한을 주고 대신에 책임도 민간 사업자에게 줍니다. 그래서 민간 사업자가 모여서 만든 가상사업자 협회라는 게 있는데 그 협회에서 만약에 문제가 될 만한 사업자가 나오면 이 협회에서 이제 때리는 방식인데 이런 방식을 금융위가 최근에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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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얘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
네.
예.
일본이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버블이 안 생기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서로 사업자가 사업자끼리 규제하는 방식이 일본에서 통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볼까?
음.
근데 이게 되는 이유가 일종의 벤처 투자의 한 루트로서 일본이 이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작은 회사들이 도쿄 증시에 상장하는 것보다 코인을 발행을 해서 단기 유동성을 끌어올려서 이걸로 벤처 생태계가 커지는, 저희도 이제 보면은 올해 들어서 비상장주 거래 되게 많이 일어났잖아요.
음. 음. 네.
비상장주 거래 플랫폼도 많이 나오고 이런 방식으로 한번 정부가 검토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큰 대형 코인들은 어 추가적인 규제가 더 나올 게 없어.
음.
그리고 우리는 이미 정부로부터 많은 규제를 받고 있고 우린 딱히 잘못한 게 없어 라고 판단하니까 지금 이들 쪽으로 굉장히 많이 돈이 몰리고 있어요.
음.
일종의 뭐 대마불사 같은 형태가 된 건데, 제일 큰 회사가 이제 앞서 계속 언급했던 위메이드의 위믹스, 시가총액이 지금 이십삼 조인데 일간 이용자가 이백만 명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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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가 시...
글로벌 이용자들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십삼조 원인 게 중요한 것보다도 이 위믹스 생태계 이용자가 이백만 명에 달하고 이들 모두 해외 이용자들입니다.
음. 네. 음.
그러니까 즉 이백만 명의 빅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건데 그 빅데이터의 가치를 이십삼조 원으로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시장이. 그러니까 굉장히 어마어마한 성과를 냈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네.
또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클레이, 이것도 이제 수년째 알고 있는 건데,
음. 음. 우리가 좀 카카오 코인 뭐 이렇게 해서 좀 소개를 드렸었는데.
예, 카카오 코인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아직 국내에서 뚜렷한 성과가 나오지 않고 있는 건 아무래도 올해 이제 국정감사도 있으면서 카카오가 그 뭐 골목상권 이슈도 있었고, 예, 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상장을 하면서 좀 조심스러운 움직임을 보였던 것 같은데, 위메이드가 되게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까 어 클레이도 우리도 이제 더 이상 쉬고 있을 때가 아니다.
음. 음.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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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굉장히 지금 공격적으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 큰 성과가 나진 않는데 이번 주에 휴먼스케이프라는 의료 블록체인 서비스에 백오십억을 투자했습니다.
음. 소문이 계속 나더니 결국은 투자를 했군요. 예.
네, 그러니까 이 휴먼스케이프라는 걸 잘 보시면 내가 어디가 아프고 내가 지금 증상이 어때라는 걸 계속 기입을 합니다.
네.
이 빅데이터는 사실은 그동안 큰 대형 병원들만 갖고 있었는데 이거를 카카오가 갖고 있으면 기술 시장이나 연구 시장이나 투자 시장 쪽으로 빅데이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즉 블록체인 빅데이터가 되게 돈이 될 거라고 카카오가 판단한 건데 앞서 말했던 위메이드랑 같은 거예요. 이백만 명의 이용자의 빅데이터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카카오도 시가총액의 코인으로, 코인으로 돈을 벌겠다는 문제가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를 블록체인으로 만들어서 빅데이터를 가져오겠다.
음.
그게 지금 카카오 시가총액, 이 클레이 시가총액 이십조 원을 만들어낸 거고요.
음.
아마 앞으로 카카오는 이 코인을 갖고 더 많은 서비스를 연계해서 붙일 거고요.
음.
되게 많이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제 테라. 테라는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은데요.
네, 테라는 되게 잘 모르시는 이유가 국내에서 거의 사업을 못해요.
예. 네. 음.
이거는 테라는 사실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인지도가 컸습니다.
음.
두나무도 투자를 했었고 티켓몬스터라고 아시죠? 일 세대 이커머스인데 이 티켓몬스터 창업주인 신현성 씨가 만든 곳인데 신현성 씨 개발자였던 권도영 씨 두 분이 이제 공동 창업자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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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이 테라를 만들었는데 이 차이라는 결제 플랫폼이 있습니다.
음.
이제 우리가 쓰는 이제 간편 결제 같은 건데요.
네.
아무래도 티몬의 창업자가 만들었으니까 이제 티몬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다양한 이커머스 서비스 쪽에다가 이제 차이 결제가 붙었는데 이게 막상 우리나라는 결제 플랫폼으로 코인을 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음. 음. 음.
어쨌든 코인을 사고 파는 게 또 우리나라에선 또 불법일 수 있고 환전 환금성 아까 말했던 게임이랑 비슷한 이슈 때문에 차이는 대중적 서비스가 됐지만 실제 테라가 인지도를 얻은 건 디파이입니다.
네. 음. 네. 예. 음. 음.
이 미국과 동남아에서 굉장히 잘 됐는데 코인을 사서 코인을 예치하면 이자를 받습니다.
음. 음. 네. 음.
그걸 이자 농사라고 하는데 그 이자를 받아서 또 테라를 삽니다.
음.
근데 테라를 산다라는 건 사실 테라는 루나라는 밑에 코인이 있어요.
네.
별도의 코인이.
음.
우리는 이 루나를 삽니다.
음.
루나를 사서 테라에 맡깁니다.
음.
그럼 이자를 받아요.
음.
그리고 이걸로 테라 안에 있는 또 다른 코인을 삽니다.
음.
즉 테라 안에 여러 개의 코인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테라 기반의 코인들이 여러 개가 있고 테라 생태계를 믿고 꾸준히 코인을 맡겨두면 이자를 받는데 그 이자가 열 배, 백 배 오릅니다.
음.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된 분들이 미국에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 미국 에스이씨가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여튼 네.
그래서 테라 네.
한국에서는 그래서 별로 잘 모르고 오히려 미국에서 좀 유명하다 뭐 이런 얘기네요.
지금 테라 대표님 소환장이 날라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에스이씨에게 보도가 데, 됐을 거예요. 이미 미국에선 보도가 나왔을 텐데, 네.
네. 보도를 본 것 같아요. 예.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조사 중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이, 이거 이런 거지 합성자산이라고 하는데 블록체인 안에 또 다른 블록체인이 있고 코인을 사서 맡겨두고 이자를 받는 이런 방식이 테라가 근데 이 테라의 이런 코인을 믿고 맡기는 이유는 테라 안에 이용자가 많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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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믿고 맡기는 이용자가 많다라는 건 그만큼 빅데이터가 엄청 쌓여 있다라는 거고 이 세 개의 코인 모두 시가총액을 합해서 백 조가 만드는 건 그만큼 믿고 쓰는 이용자가 많다라는 거, 즉 빅데이터 덕분에 이렇게 커졌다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앞으로 우리가 되게 많은 김치 코인들이 흥하고 망하고 할 텐데 이 회사가 빅데이터를 쌓을 수 있는 회사야? 그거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된다.
음.
그래서 이 세 개의 코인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주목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최근에 이제 코인 시장을 진단해 봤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저희 어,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좀 정리해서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요즘 너무 시장이 잘 되고 있고 크게 뭐 돈을 잃었다라는 분들이 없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되게 긴장하고 확실하게 이용자 데이터가 갖고 있고 큰 회사가 뒤에 있고 어떤 거대한 규제가 왔을 때도 이걸 막아낼 수 있는 운영체제가 있는가, 이거를 조금 주목해서 봐야 되지 않나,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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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항상 이 코인 투자의 리스크 많이 있다는 거, 어, 주의하시면서 어, 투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코인 파헤치기 마칠 시간입니다. 그 전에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머니 채널이 구독자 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구독자 일만 돌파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애청자분들께서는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인증을 해주시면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LG 사운드바, 아, 와인셀러, 스타벅스 커피 쿠폰 등 총 오백사 분에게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 아래 더보기 또는 유튜브 커뮤니티의 이벤트 안내를 참고하셔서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인 시장의 이슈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코인 파헤치기, 오늘 함께해 주신 아이티 전문 미디어 테크엠의 이수호 부사장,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